안녕하세요. 이민영 프로의 스윙 피팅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타이거 우즈가 어떠한 스윙을 하고 변화를 가지고 왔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 어, 이 부분이 여러분이 어떠한 스윙을 해야 되는지, 어떠한 스타일로 골프 스윙에 대해서 어, 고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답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어, 오늘 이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어, 과거에 타이거 우즈가 랭킹 일 위를 거의 한 십 년 이상을 했었는데, 타이거 우즈가 전성기를 누렸을 때의 스윙이 우리나라 현재 골프 스윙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스윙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타이거 우즈가 그때 당시에 스윙을 할 때만 해도 가르치던 코치가, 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부치 할머니라는 프로한테 레슨을 받았는데, 어, 부치 할머니라는 코치에게 지도를 받을 때, 어, 자세하게 스윙을 좀 보여드리면, 백스윙을 이렇게 쭉 아크를 크게 올려서 이 클럽의 끝이 이 버트 방향이 공을 향하거나 혹은 이 공과 깃대가 서로 이루는 라인을 타겟 라인이라고 하는데, 이 타겟 라인을 향하는 백스윙을 하게 했었죠. 아크를 크게 그려서 이 그립의 끝이 타겟 라인을 향하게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와서 임팩트하는 스윙을 했던 거죠. 그래서 흔히 클럽 헤드가 그대로 올라가서 그대로 내려오니 이 클럽 헤드가 그리는 원을 스윙 플레인이라고 하는데, 과거에는 이러한 형태로 올라가는 궤도와 내려오는 궤도를 동일시 만드는 하나의 플레인으로 스윙하는 one plane 스윙이, 어, 대부분 알고 계신 스윙 플레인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어, 그러한 one plane 스윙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학습을 하면서 타이거 우즈가 랭킹 일 위를 십 년 이상 했던 거죠. 그리고 그게, 어, 우리나라의 골프 대중화가 이렇게 시작됐던 시기와 맞물리면서, 음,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하고 있거나 현재 많은 프로들이 하고 있는 그러한 스윙의 어떤 큰 축이 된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형태로 그대로 올라갔다 그대로 내려오는 스윙을 제가 해보면, 자, 이렇게 스윙을 해서, 어, 바르게 똑바로 스트레이트 구질에 가깝게 공을 치는 부분이 타이거 우즈가 가능했던 이유는, 어, 이 스윙에, 어, 제가 볼 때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 어, 임팩트 순간에 굉장히 많은 이 핸드 컨트롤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 손을 잘 컨트롤이 가능해야지만 똑바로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칠 수 있다는 부분이 있는 건데, 어, 타이거 우즈 같은 경우에는 전성기에만 해도, 어, 피지에이에서 가장 손을 잘 사용하는 프로일 정도로, 어, 여러가지 몸의 컨디션이나 몸을 컨트롤하는 능력이 다른 프로들보다 뛰어났던 게 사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많은 연습을 통해서 이 손을 조정하는 능력이 뛰어났던 전성기에는 그러한 스윙으로도 타이거 우즈가 랭킹 일 위를 오래 할 수 있었지만, 타이거 우즈가 점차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조정 능력이 한계에 오다 보니, 어, 그러한 스윙으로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결국에는 one plane 스윙이 손을 과다하게 사용하거나 시합 중에 긴장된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당겨치는 형태의 훅이 난다든지, 그래서 방향에 문제가 꼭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어, 겪어봤을 텐데, 처음에는 슬라이스가 심하다가 점점 점점 안으로 들어오다가 어느 날엔가는 악성훅이 돼갖고 더 고치기 힘든 상황인 거를 많은 분들이 겪었을 텐데, 그게 결국에는 이 손의 사용이 과다해지고 긴장을 하니까 음, 클럽 헤드 face가 close 되면서 공이 왼쪽으로 많이 당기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타이거 우즈도 똑같이 고민하고 고치려고 노력을 했지만 부치 하먼이 못 고쳐줬죠. 그래서 타이거 우즈가, 어, 부치 하먼과 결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갔던 프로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이제 행크 헤니라는 프로한테 가서 레슨을 받았는데, 행크 헤니라는 코치는 백스윙 플레인이 그대로 부치 하먼처럼 올라가는 궤도는 비슷하게 유지해서 가되, 백스윙 top에 이르러서는 이 올라갔던 클럽 샤프트 라인이 평행하게 조금 더 위로 올리게끔 했죠. 그래서 부치 하먼과 행크 헤니가 가르쳤던 스윙을 자세히 보면 백스윙 top에서 그대로 one plane 스윙을 해서 좀 더 올리느냐 올리지 않느냐의 차이만 있었지, 결국에는 이 두 가지 스윙 다 공통적인 부분은 백스윙 top을 약간 더 높게 들어야 되는 업라이트 스윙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다 업라이트 스윙을 하는 것인데, 행크 헤니한테 가서 그대로 올려서 평행한 궤도로 백스윙 플레인을 올렸을 때는 결국엔 내려오는 궤도는, 어, 이전에 부치 하먼이라는 코치가 가르쳤던 스윙과 동일한 다운스윙 궤도를 가지고 컨택을 했는데, 이 부분에서의 문제가 뭐냐, 그대로 올라가서 평행하게 가든 그대로 올라가든 다운스윙을 하는 궤도 자체는 변화가 없다 보니 여기서 다시금 당겨쳐서 훅이 나는 게 심해졌죠. 그래서 행크 헤니한테 배웠던 그 스윙으로 시합을 나가서는 어, 급기야 이제 훅이 많이 나서 피지에이 선수 중에서는 훅이 나는 그런 미스가 가장 많은 프로가 될 정도로 훅이 나고, 그래서 드라이버나 아이언이 이렇게 왼쪽으로 감겨서 오비 나는 것도 상당히 많아졌죠. 그래서 음, 그러한 이유로 타이거 우즈가 만났던 코치가 이제 션 폴리라는 코치인데, 션 폴리는 음, 알다시피 프로가 아니고 그냥 골프를 좀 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분석을 할 줄 알고 즐길 줄 아는 코치였는데, 션 폴리가 만났을 때의 스윙 자체를 보면 과거에 이렇게 업라이트한 느낌의 스윙이 아니라 훨씬 더 안쪽으로, 안쪽으로 몸의 회전을 도와서 안쪽으로 올라가서 이전보다 훨씬 더 플랫한 백스윙 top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션 폴리가 타이거 우즈한테 가르쳤던 스윙을 자세히 보면, 자, 제가 지금 스윙한 것과 같이 백스윙은 최대한 작고 심플하게 했고, 피니시 자체도 과거에는 완전히 크게 크게 올려서 하이 피니시를 해서 피니시를 했다고 하면, 지금 현재 션 폴리한테 배웠던 스윙을 보면 백스윙도 심플하고 간결해졌고 플랫해졌고, 그 다음에 임팩트하고 난 이후에도 피니시를 높게 들지 않는 형태로 이제 컨트롤 샷을 한 것처럼 보이는데, 어, 흔히 요즘에는 이것을 컷오프 피니시를 했다고 하는데, 대부분의 모든 피지에이나 엘피지에이 선수들을 보면 요즘에 피니시 자체를 이렇게 멈추는 형태로 이렇게 피니시를 하고 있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그러한 스윙을 하는 것이 결국에는 타이거 우즈한테 좀 더 많이 주요했던 부분이 있다 보니 타이거 우즈가 훅이 안 나고 다시 랭킹 일 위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요. 그래서 션 폴리한테 배웠던 이 년 동안에 타이거 우즈가 랭킹 일 위에 복귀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많은 피지에이나 엘피지에이 선수들의 어떤 스윙 컨셉 자체가 그때 타이거 우즈가 했던 스윙하고 상당히 많이 비슷해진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스윙을 잘 비교해 보시면, 음, 과거에 여러분들이 접할 수 있는, 음, 한 이천십 년 이전의 스윙과 지금 최근에 볼 수 있는 스윙들의 상당히 이렇게 차이점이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게 될 텐데, 어, 저는 여러분들한테 뭐 과거에 했던 어떤 그런 클래식한 스윙을 하든 요즘에 하고 있는 모던한 스윙을 하든, 어, 여러분들이 좀 더 효과적인 스윙을 해야 된다고 느끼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 연습량을 많이 가지고 손의 조정 능력을 향상시켜야 되는 클래식한 스윙보다는 저는 좀 더 심플하고 플랫한 스윙을 하시고, 어, 좀 더 간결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일관성 있게 스윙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추천하고 싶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윙을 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 이러한 형태로 간결한 스윙을 하셔서 좀 더 스코어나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비거리가 됐든 방향이 됐든 이렇게 스윙을 작게 한다고 해서 거리가 덜 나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어, 지금보다 훨씬 더 발전된 스윙을 하고 싶다고 하면 과감하게 주변에 여러분들 가까이 있는 코치를 찾아가서 음, 타이거 우즈의 어떤 스윙 변화를 얘기하시면서 이러한 형태로 좀 더 심플하고 컴팩트한 스윙으로 나는 골프를 더 잘하고 싶다는 의지가 있다는 걸 피력하시고 이러한 스윙으로 배워나가시면, 어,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상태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지금 현재 상태에 만족하시면 절대 발전할 수가 없고요. 앞으로 더 좋은 발전된 스윙을 하고 싶다고 하면 스타일도 스타일이고요. 여러분들이 하는 어떤 스윙 부분에 대한 메커니즘이 훨씬 지금보다 좋은 스윙을 만들어주고 좋은 스코어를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의 어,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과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커뮤니케이션 하시고 스윙을 약간씩 변화해 나가시면 지금보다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민영 프로의 스윙 피팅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